감정을 노래하는 천재 가수가 있다. 이 가수는 특이하게 처음부터 음악을 한 것이 아니라 운동을 하다가 가수로 전향을 하게 됐는데, 데뷔 초에는 트로트풍의 노래를 많이 불렀으나 기타리스트 박주원과 콜라보를 하면서 팝과 재즈 느낌이 나도록 음악 색깔을 변화시켰다. 이 사람에 대한 후배 가수들의 일화가 있는데, 백지영은 울고 싶을 때 이 가수의 곡을 들으면 첫 소절부터 울게 된다며 특유의 감성이 좋다 말했고, 린은 듣자마자 너무 좋았던 곡이 있었는데 허락을 구하고 본인의 앨범에 리메이크를 했다고 한다. 그는 후배들과도 콜라보를 하며 음악적 영감도 많이 얻는다고 하는데, 대표적으로는 아이유와 작업한 아이야 나랑 걷자 라는 곡이 있다. 이 가수는 방송보다 주로 공연을 많이 하는데 올해로 칠 년째 전국 투어 콘서트를 해오고 있다 하며, 최근에는 드라마 오에스티에 참여하며 오랜만에 그의 노래를 들을 수 있어 팬들도 기뻐했다고 하는데, 가요계의 가객이라 불리는 이 가수는
야말로 옛날식 다방에 앉아 도라지 다시 못 올 것에 대하여 낭만에 대하여.
가요계의 낭만가객 최백호이다.